오늘의 특별 게스트, 한국 지식인 넘버원, 정가품의 아버지. 아, 정가품의 아버지는 가품의 아버지니까. <laughs> 정품 감별의 아버지 우리 코비진스님 모시겠습니다.
그래 또.
예의 바른 척 해야지 왜.
그래, 왜 그래.
잘 지내시죠?
네, 뭐 반갑습니다.
아니, 나한테 계속 요새 문의가 오는 게 뭐냐면, 옛날에는 아니 이거 정품인가요?
어.
가품인가요? 저는 항상 같은 답을 해요. 정가품은 코비진스님께. 그 요새는 네 글자 뭐예요? 정가품은? 그럼 자기가 코비진스님께 보내 답을. 요새 제일 많이 오는 문의가 저 코비진스님 왜 이메일 확인 안 하시죠? 그거 뭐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저는 몰라, 그렇게 매일매일 왜 이메일 확인 안 하는지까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 문의가 많이 왔구나.
아, 그래요?
평소보다 엄청 많이 늘었어요.
저는 모르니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반갑습니다. 저 코비진스입니다. 요즘 너무 자주 뵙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만큼 이 정가품 스토리 이야기가 재밌어요. 정가품을 본인께 정품인지 가품인지 물어보고 싶다 하면 가운데로 모실게요.
안녕하십니까?
네. 어디서 사셨죠?
아, 저는 resell로 서울에서 직거래했습니다.
조던 사 오레오입니다. 어디서 사셨죠?
어, 해외판 개인 매물.
해외판 개인 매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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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한데요. 어? B신가요?
네.
어, 지에스.
사용감이 좀 있네요.
지에스는 정가품이 더 힘들죠?
꼭 그런 건 아닌데.
네. 아, 옛날에 코비진스 형이 나한테 뭐라 그랬냐면, 야, 정가품 그거 사실 박스 여는 순간 아는데 되게 열심히 보는 척 하느라 힘들다. <laughs> 여는 순간 아유 짭이네 하는데 괜히 보는 척. 누가 봐도 정품인데 이런 거 되게 잘하신다 근데. 네.
정품이에요.
정품. 아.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알려드려요. 조던 사 오레오 같은 경우는 이, 이 비지알, 지에스라 그러죠. 어, 가품이 없어요. 다행히 아직까지는 아직까지 가품이 없는 모델이라 어, 다행입니다.
어.
잘 사셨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컨버스 제품.
컨버스요. 어떤 거예요?
마르지엘라 콜라보인데
오, 한번 줘봐요. 어. 어떤 제품인지. 근데 컨버스는 솔직히 가품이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근데
이거 인솔만 다른 인솔이에요.
음, 야, 문학으로 갔구나.
빨리 해주시죠.
정품 맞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와,
자, 그러면은 이렇게 말고 좀 더 화끈하게 한번 가시죠.
그럴까요?
네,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오늘의 special guest를 진짜로 소개를 드릴게요.
또 있어요?
여러분. 어,